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 한번 볼게요. 오늘 마이너스 삼 점 칠육 퍼센트 떨어졌네요. 월봉으로 보고 말씀드릴게요. 얘 같은 경우에는 얘도 거의 뭐 엄청나게 잘 올라갔죠. 여기 전고점인 삼백오십 정도 되는 여기를 뚫고 갔어요. 일단 한번 뚫었습니다. 뚫었, 뚫어, 뚫고 갔는데 위에서 밀어버렸죠. 위에서 밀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조정을 좀 받았어요. 이때 바닥 신호가 나오면서 이렇게 대형주들은 바닥 신호가 나오면 천천히 매수를 하시는 게 맞습니다. 매수 신호가 나왔고요. 천천히 사십오 도 각도 오일선 타고 계속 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부분, 이 부분이 전, 최, 전고점이 최고점이었죠. 여기를 뚫고 가자마자 윗꼬리가 조금씩 조금씩 달리긴 합니다만 오일선을 지금 강력하게 지지해주면서 가기, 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조정을 받더라도 얘는 그냥 타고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 왜? 애플도 그런 식으로 올라갔기 때문에 얘도 조금 이 자리 삼백삼십 달러, 삼백오십 달러 부근에서는 조정을 좀 받을 수 있지만 다시 위로 갈 확률이 높다는 겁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이 올라갔다. 고점 신호가 조금 나오긴 나옵니다만 아직까지는 조금 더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요. 일봉 차트로 보겠습니다. 일봉 차트로 백이십일 선 중요한 자리라고 했어요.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여기를 잘 보십시오. 여기서 백이십일 선이 떨어졌죠. 삼백십 달러. 그리고 여기서 맞고 떨어졌고 여기를 강력하게 뚫고 다 올라갔기 때문에 얘는 조정을 받아도 삼백십 달러 부근, 이 부근에서는 크게 지지를 해준다는 얘기예요. 백이십일 선을 뚫고 지지를 잘 받은 상태에서 올려버렸죠. 여기가 매수 시점이었던 얘기입니다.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육십일 선 계속 지지해주고 계속 올라갔죠. 마이크로소프트 이번에 육십일 선 근처에 온다 그러면 뭡니까? 위기이자 기회다. 조정 더 내려와 준다. 이 백이십일 선까지 내려와 준다 그러면 더 매수를 해야 되겠죠. 마이크로소프트가 검색 엔진 구글을 잡아먹기 위해서 지금 새로운 것을 출시를 했잖아요. 근데 그게 조금 사람들한테 많이 사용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뉴스 한번 볼게요. 뉴스. 지금 에이아이 지금 다 경쟁을 하느냐고 지금 바쁘죠. 구글과 경쟁, 에이아이, 마이크로소프트. 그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에이아이가 지금 대세기 때문에 아마 마이크로소프트는 어떻게 해야 된다? 조정이 받으면, 조정이 나오면 조금씩 조금씩 매수해 볼 만한 자리다. 이 가격대에 저 같으면 지금 얘가 한번 밑에서 딱 올라왔기 때문에 삼백삼십 여기를 지지력 테스트를 삼백삼십삼 여기를 지지력 테스트를 한번 또 한번 하긴 하겠습니다. 그렇지만 여기를 종가상으로 계속 지지해준다 그러면 천천히 매수해 볼 만한 자리이다. 한 번에 사실을 생각하지 마시고요. 내가 사고자 하는 가격이 있다 그러면 한 주만 사십시오. 그리고 나서 내가 산 가격보다 계속 떨어준다, 여기까지만 떨어져 준다 그러면 집중 매수를 더 하시면 되는 자리인 거예요. 그렇게 자리를 우리한테 기회를 안 주고 오일선 타고 그냥 올라가 버린다 그러면 오일선을 계속 종가상으로 지지해 준다 그러면 거기서 집중 매수를 좀 더 해봐도 되는 자리고요. 마이크로소프트 여기까지 할게요. 에이엠디 보겠습니다. 에이엠디 일봉상으로 얘도 위기이자 기회다. 월봉으로 볼게요. 월봉으로 얘는 아직까지 최고점까지 가려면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 좀 더 가야 된다는 얘기겠죠. 일봉상 아니 월봉상으로는 이십일선이 중요한 자리라고 했습니다. 여기를 얘가 한번 뚫어, 뚫고 내려갔기 때문에 이 자리가 백 달러 부근이 지금 중요한 자리예요. 백 달러 거기를 거기가 원래는 매물대가 많은 자리였습니다. 거기를 강력하게 뚫어버렸죠. 그러면서 그 위에서 조정을 윗꼬리 달리면서 조정을 받고는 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오일선, 오일선 타고 있죠. 아직 이십일선을 뚫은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아직 이십일선이 이런 식으로 돼 있기, 돼 있지만 위에서 계속 이런 식으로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 이십일선이 다시 어떻게 됩니까? 횡보를 하고 다시 위로 올라갈 그런 모습이 나올 것 같아요. 그때까지는 조금 더 조정을 받을 수 있는 자리다. 일단 그렇다는 얘기는 일봉상으로 백이십일선 중요하다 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육십일선에서 지금 떨어질까 올라갈까 떨어질까 올라갈까 지금 계속 이런 모습이 나오죠. 이때 갭상승을 한번 했고요. 다 지금 복구를 다 했어요. 내려오면서 갭을 다 채워 넣었죠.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에이엠디 우리한테는 이 자리 백십 달러 그리고 백이십, 여기가 깨져버리면 백, 백, 백이십일선 백 달러까지 오겠죠. 그러니까 백십 달러에서 백 달러에는 우리는 뭐다? 천천히 매수해 볼 만한 자리이지 않을까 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에이엠디가 힘이 좀 강하다 그러면 육십 달러를, 아니, 육십일선을 깨고 내려오진 않을 겁니다. 깨고 내려와도 살짝 내려와서 다시 올라가겠죠.
그러니까 한 주를 사 보시고 얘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얘도 똑같이 살펴보시고 많이 떨어졌다 그러면 천천히 매수해 볼 만한 자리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많이 올라갈 때 매수하지 마시고요. 얘 같은 경우에는 조정을 받을 때, 좋은 자리에서 이렇게 조정을 받을 때 매수를 한번 노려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이엠디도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미국 주식으로 대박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